자, 여기서부터 보면 자, 좌변은 시그마 k는 i는 1부터 2k 플러스 1까지 i 플러스 k 제곱이고, 지금 우변이 좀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, 자, 우변에 나와 있는 식 중에서 여기 두 개의 시그마 있지. 얘네를 둘 다 시그마 i는 1부터 2k 마이너스 1까지니까 하나로 합쳐줘 볼게. I는 1부터 2k 마이너스 1까지. 자, 먼저 얘부터 정리하면 i 플러스 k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고, 뒤에 있는 거 요거 합해주면 플러스 2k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없어지겠네. 그지? 결국 시그마 i는 1부터 2k 마이너스 1까지 i 플러스 k 제곱 되겠다. I 플러스 k 제곱. 그러면 지금 i 플러스 k 제곱, 여기 좌변에 있는 i 플러스 k 제곱하고 똑같지? 결국 좌변에서는 2k 플러스 1까지 더한 건데, 지금 우변에 있는 요 두 개의 시그마만 생각하면 2k 마이너스 1까지 합한 게 되잖아. 그러면 가에 들어갈 것은 결국 이렇게 되겠다. 가에 들어갈 것은 시그마 i는 2k부터 2k 플러스 1까지 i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거 뭐 직접 써주면 i가 2k일 때는 뭐 2k 플러스 k제곱이고, i가 2k 플러스 1일 때는 2k 플러스 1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되니까 정리하면 2k제곱 4k1 이렇게 되겠네. 그리고 나서 우변을 다 정리하면 나가 될 건데, 우선 그 우변을 정리하는데 요 앞에 있는 애 얘는 얘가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으니까 요거 이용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.
k-1의 세제곱 플러스 k 세제곱이 될 거고, 얘는 두 번째에 있는 시그마는 i는 1부터 2k-1까지 2k-1이니까 여기는 그냥 i니까 여기는 2k 플러스 2k-1은 계속 2k-1인 거지. 결국 2k-1의 제곱이 되겠네. 그리고 가는 여기 우리 이렇게 구해놨고, 그러면 계산을 하면 우선 k-1 세제곱 하면 k 세제곱 마이너스 3k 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 될 거고, 뒤에 플러스 k 세제곱 정리하면 2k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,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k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. 자, 그래서 얘랑 얘랑 얘를 다 더하면 되겠지. 다 더하면 먼저 2k 세제곱 되고, 2차항은 3k 제곱, 1차항은 플러스 3k 하고 상수항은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. 자, 가에 알맞은 식을 FK라고 하고 나에 알맞은 식을 GK라고 한다 그랬어. 가가 얘니까 얘가 FK고 얘가 GK인 거지. 그러면 F4분의 G4는 F4분의 G4, F4는 FK에다가 K에다 4 대입하면 4, 4, 16, 32, 16, 49가 되고, G4는 4 대입하면 얼마인가? 48, 12, 189인가? 그래서 약분하면 7, 7에 49, 7, 20, 27? 이렇게 되겠네. 7분의 27?